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금융위기를 겪어본 진짜와 가짜를 정확하게 구별해드리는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오늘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마스크네트워크 이 팔천사백 원 전후로 저항 매물대 형성되어 있는데 지금 이 자리 쌍봉 자리죠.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계속 늘고 있는 건 좋은 흐름입니다. 이 흐름 어떻게 이어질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최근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는지 인증으로 실력 먼저 보여드리고 앞으로의 시장 전망 같이 설명해드리면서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한 추가 설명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마스크네트워크 이십삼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뭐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대 수익률 나왔는데 하루 걸렸습니다. 이제 단타치기 좋은 장이고요. 지금 이 방에 천이백구십사 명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같이 떠들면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네, 맛있음요. 네, 당연히 맛있죠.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살걸. 아, 제발 좀 더 사세요. 무료방이라 단타는 이제 소액으로 진행하는데 두 달에 한 번씩 진행되는 매집주 한 개는 비중 크게 태웁니다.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삼 일 전에도 누사이퍼 단타 먹었죠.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육 분에 이제 뭐 진입가랑 비중 사인 드렸고, 보시면 누사이퍼 정확히 오후 다섯 시에 급등 슈팅 랠리 나왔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이제 카톡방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대화를 하기 때문에 매수나 매도 사인은 저희가 텔레그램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는 딱 전문가 리딩 사인만 나가기 때문에 뭐 놓치는 일 없이 다들 잘 따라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말씀드렸지만 이런 단타 종목 이외에도 이 개월에 한 번씩, 이 개월에 딱 한 종목 매집주 진행합니다. 비중을 크게 태워서 크게 먹는 걸 목표로 가는 원 프로젝트이고요. 수익률 뭐 삼십 퍼센트대, 뭐 오십 퍼센트대, 뭐 이제 백이십 퍼센트대 금액을 좀 크게 태웁니다. 비중을 크게 태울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원 프로젝트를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가 워낙 메이저 쪽이라 확실하기 때문이고, 기간은 보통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걸립니다. 확실한 종목으로 올해 일 년 농사 그냥 끝내세요. 자, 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저희 매집주 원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아래 하단 연락처로 종목 혹은 숫자 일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마스크네트워크 단타 수익 냈지만 지금 쌍봉 자리라서 섣부르게 매수하기에는 어때요? 이 리스크가 좀 크죠?
항상 올라가기 전에 이제 이런 자리에서 사야지 이미 올라간 거 자꾸 위에서 감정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이 매물대 뚫고 더 올라갈 가능성은 존재하죠. 마스크 네트워크가 뭐죠? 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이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는 연준 의장 자리도 인공지능 에이아이한테 맡겨야 된다라고 이제 할 정도로 이 에이아이 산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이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은 떼어낼 수 없는 그런 이제 뭐 교집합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 인간이 개입할 필요가 없는 그런 이제 비즈니스 과정을 꿈꾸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의 이 청사진 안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이 에스엔에스 암호화 기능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내용이고요. 이 앞으로 올 시대의 흐름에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전망은 밝을 수 있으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영향은 받을 수밖에 없죠. 이 종목이 뭐 이제 만 원 혹은 이만 원까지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그냥 위로만 쭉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스크네트워크 좀 전에 수익 인증 보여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싸게 매수해서 이제 뭐 비싸게 파는, 싸게 매수해서 이렇게 또 비싸게 파는 그런 단타 타점 정확하게 이제 짚어 드릴 필요가 있는 거고, 무료로 이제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라도 일단 실력 보겠다, 참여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 아래 하단 연락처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